그런 전화 받아보셨습니까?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옵니다. 혹시나 해서 받아보게 되면 그런 이야기를 하죠. 사장님, 좋은 부동산 있습니다. 거기 한번 투자해 보십시오. 라는 전화를 가끔 받을 때가 있습니다. 땅 살 돈도 없긴 하지만 땅 살 돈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전화는 상당히 무시하는 게 오히려 나을 것입니다. 그것이 최근에 그 이슈가 되어지고 있는 사기 부동산과 연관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별반 다르지 않을 거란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런 부동산에 속는 사람들의 경우를 종종 살펴보면, 기사를 통해서 보게 되면 그런 얘기들이 등장을 하죠. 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더라도 지번을 알려주지 아니한다고 얘기합니다. 어느 쪽에 있는지 정확한 위치를 안 알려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확한 위치를 알지 못하다 보니까 등기소에 가서도 뜰 수가 없게 되고 또 어느 군데 알아본다 해도 정확한 정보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옆에 제대로 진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땅이 있다고 한다면 그 땅과 혼동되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만일 또 그런 경우들이 있죠. 땅을 팔았는데 엉뚱한 곳에 땅을 팔아가지고 실제로는 내가 땅을 사가지고 이사를 간다거나 또는 뭔가 집을 지으려 하다 보면 실제 땅 주인이 나타나서 낭패를 겪게 되고 그 투자한 돈을 또는 그 내가 진짜 살려고 그 지으려고 돈을 넣은 것이 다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 그럴 수 있습니다. 땅은 맞는데 그 땅에다 집을 짓기 위해서 짓자라고 얘기는 하지만 정작 그 건물을 짓기 위한 설계도라든지 또는 그 자재들이 전혀 갖추어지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종종 교회들도 교회 건축한다는 이름하에서 이름만 하나님 뜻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정작 그에 대한 준비가 전혀 하나도 되어지지 않아서 그 짓는 과정 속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고 편법을 사용하게 되고 또 서로 짓다 할지라도 나중에 오히려 그것이 교회 공동체를 묶어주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낭패를 불러일으키고 분란을 일으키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오늘 출애굽기 40장을 통해서 저희들은 이제 모세오경의 두 번째 장을 끝내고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가나안 광야의 길을 떠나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상당수 출애굽을 하여서 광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멈추게 되고 또 기다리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시내산에서 모세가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고 또 그 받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함을 통해서 다시 그 말씀을 받고 또 거기서 멈추지 아니하고 이제 그 출애굽기 그 전반부에서 나왔던 성막을 짓는 일들에 대해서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생각들을 좀 해봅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은 빨리빨리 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도 될 상황이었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다리고 또 성막을 짓고 또 그것을 제대로 배치하는 그런 일들을 한 이후에야 떠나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떠나는 것도 중요하고 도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일에 대한 또 그 길을 가기 위한 그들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면 그저 그 땅에 들어가는 것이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닐 수, 축복이 되는 것이 아닐 수 있음을 하나님은 주지시키시고 그들을 바로 세우시기 위함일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이들에게 있어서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그 성막은 그저 좋은 건물이나 그런 것들이 지는 것이 아니라 광야 생활이기 때문에 그 글자 그대로 장막을 짓고 또 거기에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이동시킬 수 있는 여러 성막의 비품들을 만들고 물건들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 내용들이 앞부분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그런 이후에 이제 이 만들어진 그 모든 것을 이제 배치하는 모습이 또 성막을 제대로 세우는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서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등장, 그 짓는 그 여러 가지 성막을 짓는 그 과정 속에서 그 물품들 다 지어진 것을 제대로 배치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이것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것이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는 것임을 주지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주의 말씀을 대할 때 또 신앙생활 할 때 항상 기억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생각과 우리 판단대로 신앙생활을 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것을 행해 나가는 것입니다. 마치 성막의 그 여러 비품, 그 물품들이라든가 그 기구들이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놓여지는 것이 아니라 또 놓여지더라도 하나님 말씀하신 거 100개면은 거기서 두세 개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조화롭게 이루어가고 구성해가는 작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된다라는 것을 본문은 보여준다라는 거죠. 마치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의 일을 행할 때, 또 교회를 세워나갈 때도 우리가 생각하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그것을 형성해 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그것들은 각각 떨어져 있고 각각 다른 물품들이지만 그것이 조합이 되어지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적절한 위치에 놓여짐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흡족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것이 놓여지고 구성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바로 그것은 우리들의 신앙생활도 내가 좋아하는 일부만을 그냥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예배를 세워나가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필요함을 본문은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또 그것을 위해서 이 부품들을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서 또 그의 하나님의 영과 그 지혜로운 심령을 가진 이들에게 이것을 만들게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각각의 여러 가지 물품들이 만들어지고 그 물품들이 하나하나 각기 다를진 모르지만 그것이 함께 모여져서 주의 장막을 만들어 갔다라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 봐야 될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중요하지 않고 또 우리 보기에 불필요하다고 이제 그것을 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하셨다라면 그것들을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작업들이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렇게 그 장막을 짓고 물품을 만들고 배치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제 어떤 작업이 필요합니까? 이 물품들을 거룩하게 해서 이제 진정 하나님께 드려짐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어져야 됨을 본문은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런 성막이라든지 회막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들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는 그 요소들이라는 것을 생각을 한다라면 우리에게 재능이 있고 또 능력이 있는 사람을 개발해내서 교회의 책임을 맡기는 것도 중요할지 모르지만 그 이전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자인지 또 구별되어지는 자인지를 먼저 돌아보는 것이 우리들에겐 필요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 능력 있는 사람들은 참 많습니다. 그러나 능력 있는 것만이 아니라 진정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것, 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하나 채워져 나가려고 힘쓰는 것이 우리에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능력은 있지만 사회적으로는 지탄을 받거나 인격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하나님 말씀을 경홀히 여기는 이들이 있다라면 그들은 좋은 자재이고 좋은 구성 요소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성전을 이루어가는 데는 적절치 않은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 모든 것을 거룩하게 하라고, 또 10절에서 거룩하게 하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11절, 13절에서는 이제 물두멍과 받침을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를 그 다음에 아론과 그 아들도 회막문에 데려다 물로 씻기고 거룩한 옷을 입히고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해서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죠. 앞서는 여러 가지 성막을 이루는 구성 요소였다면 이제 뒷부분 속에서는 이제 그 일들을 감당할 사람들을 거룩하게 하고 구별시키는 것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좋은 화려한 교회 건물이라든지 아주 값비싸고 좋은 그런 장비들이 갖춰진 교회가 있곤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아름다운 교회지만 정작 그것 속에서 <coughs> 죄송합니다. 문제가 발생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보곤 합니다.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그곳에서 다툼이 벌어지고 또 목회자가 문제를 일으키고 또 좋은 장비를 갖고 있지만 거기서 복음이 제대로 선포되어지지 못하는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또 우리는 그런 것을 보지 않습니까? 유튜브나 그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하지만 거기서 이단의 것이 선포되어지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자기 욕심이 더 앞서는 목회자의 메시지가 전해지는 경우들도 우리는 보곤 합니다.
그들은 이 세상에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아는 그런 방법들에 능숙할지 모르지만 하나님하고는 무관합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거, 하나님 뜻대로 행해 나가면서 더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일을 감당할 사람들을 구별하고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돌아보게 하고 또 우리 자신을 계속적으로 돌아봄을 통해서 정결케 하는 노력들을 우리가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시대는 정말 좋은 장비와 많은 것들을 갖고 있을지 모르지만 거기에 걸맞는 사람들이 별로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떤 때는 그런 것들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사람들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주의 일을 이뤄나가고 이 시대의 어둠을 밝히는 자로서 되어져야 될 것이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으로 나아가야 됨을 오늘 본문은 보여줍니다. 이제 그렇게 모세는 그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행해 나갑니다. 또한 본문은 33절쯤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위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보았지만 아무리 좋은 건물과 그것이 되어지고 그것을 잘 운영하는 목회자나 지도자가 있다 할지라도 모일 회 장막에서 만난다라는 그 표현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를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을 만날 때 진정 하나님은 그곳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인생의 역정, 신앙의 여정을 떠나야 할 때 바로 이런 우리들의 자신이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를 돌아보는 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할 때 34절처럼 구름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면 그 말씀처럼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을 만날 때 그 거룩함과 구별되어짐이 일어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들을 가득 채울 것이라는 것, 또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넘쳐나는 교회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35절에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라는 그 말씀처럼 모세조차도 회막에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강한 거룩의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36절부터 보게 되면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 그 모든 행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우리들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바로 이런 은혜를 이 예배 시간을 통해서 개인적인 경건생활을 통해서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또 거룩을 바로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정결한 모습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고 더욱더 주님을 쫓으며 정말 주님을 기뻐할 수 있는 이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본문은 구름이 성막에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중요합니다. 그들이 독단적으로 나아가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은 바로 이것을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가끔씩 이것을 깨닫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 교회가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도 보게 됩니다. 또는 자기 욕심이 앞서 나가는 그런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 그렇게 이야기를 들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동행함을 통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감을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이제 2021년 11월 12월을 이제 오늘 예배 끝난 다음에 바로 그 다음 날이면 11월 1일이 시작되어지는데 바로 그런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